타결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말이 이십오 일째지 이 무더위에 밥 먹고 앉아 있어도 힘든데 어떻게 더 버티라고 해야 될지 너무 미안합니다.
하얗게 피어난 소금꽃 눈부신 열매를 맺고도 가질 수 없는 슬픔에 다시 꽃을 피워내는 그대여. 말고 맞서서 우리 같이 신내를 높이며 자, 지지 말고 맞서서 같이 힘차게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박 세상은 깨어 일어나 오벨라 차오 벨라 차오 벨라 해야 할 일이 내 혈관 속에 햇살처럼 스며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강활한 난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
당연한 권리인데 왜 아직 우리는 자기 몸을 스스로 가두고 자기 몸을 높은 곳에 올려야 하며 밥을 이렇게 굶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가사에는 또 우린 노동자이기 때문에 이 투쟁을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누가 나에게 이 길을 가라 하지 않았네. 내게 투쟁의 이 길로 가라 하지 않았네. 그러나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느새 적들의 목전에 눈물 고개 넘어 노동자의 길 걸어 한 걸음씩 딛고 왔을 뿐. 누가 나에게 이 길을 일러주지 않았네. 사슬 끊고 흘러넘칠
국민의 먹거리로 장난치며 대기업이 돼가고 있는 이 에스피씨를 우리는 응징해야 합니다. 많이 덥습니다. 우리 단식자들 옆에서 지켜보는데 너무 힘듭니다. 제가 하고 싶습니다. 제가 저도 사내하청처럼 뭔가 하고 싶습니다. 뭔가 하고 싶어요.
놀 권리가 있고 즐길 권리가 있고 행복할 권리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파리바게뜨 노동자가 요구하는 것과 저는 그 드라마를 보면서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새 적들의 목전에 눈물 고개 넘어 노동자의 길 걸어 한 걸음씩 딛고 왔을 뿐. 누가 나에게 이 길을 일러주지 않았네. 사슬 끊고 흘러넘칠 노동 해방이 길을.
사슬 끊고 흘러넘친 노동 해방이기를.